이번 시간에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고래는 포유류이다. 고래는 포유류 맞죠? 참인 명제입니다. 이 명제는 어떤 동물이 고래이면 이 동물은 포유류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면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어떤 동물이 고래이다, 이것이 가정이고 오른쪽에 이 동물은 포유류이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가정의 진리집합은 고래들이 들어갈 것이고 결론의 진리집합에는 포유류들이 들어갑니다. Large Q가 large P를 포함하므로 이 명제는 참입니다. 이 명제를 기호로 쓰면 P이면 Q이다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PQ의 자리를 바꿔서 Q이면 P이다로 써봅시다. 즉, 포유류이면 고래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쓰면 포유류의 집합이 고래의 집합에 들어가지 않으므로 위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P이면 Q이다에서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꿔서 Q이면 P이다로 바꾼 이 명제를 원래 명제의 역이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P이면 Q이다, 가정이면 결론이다 해서 결론과 가정의 자리를 바꿔서 Q이면 P이다로 바꾸면 이 명제는 원래 명제의 역입니다. P이면 Q이다, Q이면 P이다. 이 두 명제는 서로 역의 관계에 있습니다. 또 not Q이면 not P이다를 생각해 봅시다. 즉, 포유류가 아니면 고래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 명제인데 포유류가 아니면 당연히 고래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 이 명제는 대우 명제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P이면 Q이다의 대우 명제는 not Q이면 not P이다입니다. 대우 명제는 가정과 결론을 바꾸고 부정 부정하는 것입니다. Not Q이면 not P이다의 가정하고 결론을 바꿔서 not P이면 not Q이다로 바꾸면 아래 두 명제 역시 서로 역의 관계에 있습니다. 또 Q이면 P이다 에서 가정과 결론을 바꾸고 부정부정한 not P이면 not Q이다는 Q이면 P이다의 대우 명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A가 0이고 B가 0이면 AB는 0이다 라는 명제가 있습니다. 참인 명제입니다. 이 명제의 역은 AB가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입니다. AB가 0이라고 해서 AB가 모두 0일 필요는 없죠. 이 명제는 거짓입니다. 또 부정 부정하면 AB가 0이 아니면 A가 0이 아니거나 B가 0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명제는 참이 됩니다. 여기서 A가 0이고 B가 0이다를 부정하면 A가 0이 아니거나 또는 B가 0이 아니다가 됩니다. A, B 모두 0인 경우의 부정은 A, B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0이 아니다 이고 그것을 표현하는 말은 A는 0이 아니거나 또는 B가 0이 아니다 입니다. 여기서 이고 즉 and를 부정하면 또는 즉 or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이 됩니다. X가 2이면 x는 짝수이다. 참인 명제죠. 이 명제의 역은 x가 짝수이면 x는 2이다. 인데 x가 짝수라고 해서 x가 2일 필요는 없죠. 따라서 이 명제는 거짓입니다. 부정 부정하면 x가 짝수가 아니면 x는 2가 아니다 인데 x가 짝수가 아니면 x는 2가 될 수가 없죠. 따라서 대우 명제는 참이 됩니다. X가 1보다 크면 x제곱은 1보다 크다. 이 명제는 참입니다. 이 명제의 역은 x제곱이 1보다 크면 x는 1보다 크다인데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가정은 성립하지만 결론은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2가 반례가 됩니다. 따라서 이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거짓인 명제는 반례 하나만 들면 거짓임이 증명된 것이라고 이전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대우 명제는 x제곱이 1 이하이면 x는 1 이하이다 인데 x제곱이 1 이하이면 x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죠. 이것은 x가 1 이하인 범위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대우 명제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 AB가 홀수이면 A와 B 모두 홀수이다. 참인 명제입니다. A와 B 모두 홀수이면 AB가 홀수이다. 홀수 곱하기 홀수는 홀수죠. 따라서 이것도 참인 명제입니다. 대우 명제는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이 된다고 했죠. 따라서 A 또는 B가 홀수가 아니면 A, B는 홀수가 아니다. 인데 A 또는 B가 홀수가 아니라는 얘기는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짝수란 얘기고 적어도 하나가 짝수인 경우에 그 짝수에 뭔가를 곱하면 짝수가 되죠. 따라서 홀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우명제도 참입니다. X가 5의 배수이면 x는 10의 배수이다. 이것은 거짓입니다. 거짓인 명제는 반례를 들면 거짓임이 증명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5가 반례가 될 수가 있습니다. 5는 5의 배수이므로 가정은 만족하지만 10의 배수가 아니라서 결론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 명제의 역은 x가 10의 배수이면 x는 5의 배수이다인데 10의 배수는 모두 5의 배수에 포함되죠. 따라서 이 명제는 참이 됩니다. 대우는 x가 10의 배수가 아니면 x는 5의 배수가 아니다인데 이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10의 배수 아닌 것 중에 5의 배수가 있죠. 5 같은 것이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거짓임을 증명할 때 5를 반례로 들면 됩니다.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B에 대하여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면 A는 B에 포함된다. A하고 B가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A가 항상 B에 포함되는 건 아니죠. 따라서 이 명제는 거짓입니다. 역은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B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되면 A 교집합 B는 공집합이 아니다인데 A가 B에 포함되는 경우는 A 교집합 B가 A가 되죠. 따라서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명제는 참입니다. 대우 명제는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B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되지 않으면 A 교집합 B는 공집합이다인데 A가 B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서 교집합이 없는 것은 아니죠. 따라서 이 명제는 거짓인 명제입니다. 지금 명제들에서 까만색 글씨로 써져 있는 부분은 대전제라고 합니다. 역이나 대우를 구할 때 대전제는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4개의 명제들을 살펴봤는데 맨 위에 참인 명제, 그 옆에 참인 명제의 역은 거짓일 수도 있고 참일 수도 있습니다. 참인 명제의 역은 거짓일 수도 있고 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참인 명제의 대우가 참임을 확인할 수 있죠. 그 옆에도 참인 명제의 대우가 참입니다. 그 아래 거짓인 명제의 대우가 거짓이고 그 아래 또 거짓인 명제의 대우가 거짓입니다. 원래 명제와 대우 명제가 참거짓이 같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명제 P이면 Q이다와 그것의 대우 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는 참거짓이 같습니다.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면 가정인 조건 P의 진리집합 large P가 결론인 조건 Q의 진리집합 large Q에 포함됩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전체 집합에 Q가 있고 Q 안에 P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P의 여집합은 Q의 여집합을 포함합니다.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을 포함하므로 not Q이면 not P이다는 참이 됩니다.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그것의 대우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이 되고, P이면 Q이다가 거짓이면 그것의 대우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도 거짓이 됩니다.